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에게 많은 관심 주시고 댓글 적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합니다.
Thank you very very much. Ooh, thank you very very much. Ooh, 알면서 알아주니까 어쩌고저쩌고 Oh thank you, oh thank you.
대박난 제 릴스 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안 보셨다면 봐주세요. 같이 하고 싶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나중에 제가 조금 더 커지면 한번 여러분들과도 일 대일 대결을 해볼 수 있도록 한번 추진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친구에게 영상을 추천받아왔어요. 한번 지금부터 논스톱으로 멈추지 않고 한번 풀어볼 건데, 이게 제가 영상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백 문제 정도라고 해요. 그래서 논스톱으로 풀어볼게요. 음... 다섯 개 정도는 틀리는 거 이해해 주실게요. 인간이잖아요. 다 모르는 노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저랑 같이 풀어보도록 해요. 요, 요 영상이 되겠습니다.
Ready? Let's go.
아이브 Love Dive.
Guess the name of the song.
우. 정답 빅뱅 Bang Bang Bang.
What is the name of the song?
자, 꼼짝 마라.
Bang, bang, bang.
하이프 보이 뉴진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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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고비야.
Hype Boy.
Knowledge.
Next question.
아브라카다브라 브라운 아이드 걸스. 이런 내가 너 때문에 돌아 내가 독한 나로 변했 내가.
Abracadabra.
아브라카다브라. 정답 으르렁 엑소. 이제 조금씩 사나워진다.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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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Wow.
정답 소녀시대 Gee. 어어어어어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렸지. 다음. 정답 유 레드벨벳 사이코. 어우.
And the
You got me feeling like a psycho. 정답 누난 너무 예뻐 샤이니.
replay.
예뻐 그녀를 보면 나는 와, 아, 어, 에, 에스파의 틱틱틱 카미나 흔들리지 Supernova. 어.
Supernova.
시간 안에 맞추면 되잖아요. 네, 다음 롤리폴리 티아라. 다가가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Roly Poly.
다이너마이트 비티에스. 와,
Comment your answer.
제가 남자 아이돌에 또 약해요.
Dynamite.
인스타 싸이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빠 강남스타일. 떼떼떼떼 아일릿 Magnetic. Life is magnetic.
The song is Magnetic.
어. 미치아 포미닛. 아, 이거 너무 쉽다. 미친 것처럼. 너무 노래가 제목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쉽다. 뚱뚱. 르세라핌 Antifragile. Anti-T-T-T fragile. 아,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말했던 세계 저 위에. 주문 동방신기. 내게 빠져.
Do you remember this
오히려 요때가 더 강해요, 저는.
Neurotic?
퀸카 아이들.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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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카.
Queen Card. 동영상에 월 만 삼천구백 원, 음악에 월
엥? <laughs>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을 안 해가지고.
이외에도 다른
광고 보실게요.
꽤나 부담스럽죠?
이 skip 안 되니? 아, 건너뛰기 되네.
그 대신 유튜브 프리미엄만 있
눈, 코, 입, 태양. 아, 이거 너무 쉽다.
Eyes, nose, lips.
에어. 큐피드 Fifty Fifty. Love is seeming like Cupid. Just like a suck, suck, Cupid. Touch My Body 시스타. 너무 쉽다. 지금 이 리듬이 좋아. 저 이대로만 가면 다 맞을 수 있겠네. Call Me Baby 엑소. 내 세상은 오직 You're the one. 인기가요 무대 정말 좋아해요. 그 인기가요 그 밖에서 시작해가지고 안으로 들어오는 그 세트장 있거든요. Tell Me 원더걸스. 왔다고 Tell me tell. 옛날에 폰 없을 때 아빠 폰으로 많이 들었던 노래 엠피쓰리에 담아가지고 떼떼떼떼 Tell me. 뚜루뚜두 블랙핑크. 뚜두뚜두뚜 뚜루뚜뚜뚜뚜 아예 아예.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선미. 우우우. 아, 이거 너무 쉽다. 시간이 너무나 빨리 가.
Voice.
아주 나이스 세븐틴. 아주 나이스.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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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nice. 크레용 파파파파. 아, 이거 너무 쉽다.
The song is Bye Bye Boy.
에? 방탄소년단 피땀 눈물. 원내 money money 맞지?
Blood, Sweat, and Tears.
아, oh my gosh, I love 비티에스. 까 카라의 르팡. 와,
Do you know this song?
너무 히트곡이 많아가지고 헷갈려. 내리샤 이거 너무 쉽다. 트와이스 Cheer Up.
And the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소녀시대 다시 만난 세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Like Jennie, Jennie. 어.
Do you know what song it is?
Like Jennie, Jennie,
Jennie.
Jennie. 지드래곤 삐딱하게. 어, 이 정도는 알죠, 저도. 오늘 밤은 삐딱하게. Fancy Twice. I need you, what fancy you, you. 흠. Bad Girl Good Girl 미스 A. 날 너무 얕봤어. 한심한 여자로 보는 너의 시선이 난 너무나 웃겨. 사랑을 했다 아이콘. 이 정도는 알죠.
The song is Very.
사랑을 했대야 우리가 만나야. 까탈레나 오렌지 카라멜. 내가 네 목소리가 싫 때까지.
Power off.
에? 뭐 지 맘대로 꺼졌어. 세븐틴 손오공.
And the answer is Super.
Power on. Bluetooth mode.
Fantastic Baby 빅뱅. Fantastic Baby Dance. 우후.
Baby.
아, 뭐 이 정도 너무 쉽다. 아파트 로제 and 브루노 마스.
Easy question.
Easy question이라고 하네요. 아파트 아파트. Lovey Dovey 티아라. Lovey dovey dovey 아아아아 lovey dovey dovey 아아아아 너는 어디에? Bad Boy 레드벨벳.
Do you know the name of the song?
아, 힘들어.
Bad Boy.
태민 Move. 어두운 조명 아래 시작된 꿈.
피에스타 아이즈원. 너무 쉽다.
And the answer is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나연 팝. 팝팝팝 아아 팝팝팝 아아 팝팝팝 아아. 보아 아틀란티스 소녀. 너무 쉽다. 뭔가 잃어버린 기억 나 이제 커. 영웅 엔시티 일이칠. 어, yes.
the song is Kick It.
너무 쉽다. 뉴띵. 에이핑크 No No No. 슬퍼하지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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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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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Next question.
리사 Money. 어,
Money.
어, 틀릴 뻔했다. 아무 노래 지코. 갈래 잠시 와 세계다 그 엄마 everyday don't give it up 한 곡 더. 엔하이픈 Fever. 너 때문에 온몸이 타올라. 투피엠 Put Your Hands Up. Hands Up. 이 제목이 Hands Up이에요. 나 정확하게 기억나. Hands Up이에요. 뿜뿜 모모랜드. 그슬까 boom boom
The song is Boom Boom.
Boom boom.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제로 곱하기 일의 Love Song?
Love song.
어머! 맞췄어. 따따따 내가 제일 잘 나가 이십일. 너무 쉽다. 아, 어, 너무 힘들었어. 정국 Seven. Seven 맞나?
And the answer is
You're not me. 맞네요. 깨 I am IVE Big Big Stage.
I am.
빛 아름다운 갤럭시 Love you 다 거짓말 거짓말 빅뱅. 네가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필요해.
Next question.
제니 솔로 빛이 나는 솔로.
Solo.
두두두두두루루.
아이들의 맨날은 자, 아이들. 아, oh my god. 아는데. Electric Shock 에프엑스. 하나 틀렸어요? 아, 죄송해요.
Electric Shock.
내가 Tomboy를 알고는 있었는데 제목이 안 나오네. Give me how, how you like the Blackpink. 아, 되게 빠르다.
And the answer is
Look at you, now look at me. Ha. Look at you, now look at me. Ha. Love Shot 엑소. It's the love shot. No.
Love Shot.
슈퍼주니어 Sorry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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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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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펜타곤 빛나리. 이 정도는 알지. 난 너한테는 가만히 겉절이.
Shine.
너에게 날 맞추지 마. 현아 Bubble Pop. 거품처럼 커진 맘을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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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Question.
I'm a big C 엔시티.
Cherry Bomb.
Oh my gosh. 보아 넘버원. 아, <laughs> 틀려도 바로 넘어가니까.
Number one.
두 개 틀렸어요? 빨간맛 레드벨벳. Very good.
Guess the K-pop song.
어.
Red Flavor.
있지 달라달라. 난 그냥 날 달라달라 맞나? I wanna be.
Wanna Be.
어머. 청하 벌써 열두 시. 어머, 벌써 세 개 틀렸어.
Song.
좆됐어.
Gotta Go.
두 시. 빼빼빼. 아, 너무 쉽다. 인피니트 Bad. 아, 아, 어떡해. 내가 세 개 틀렸다 벌써. 워너원 Energetic.
Do you know what song it is?
어, 아이패드 배터리 십 퍼센트 남았대요. 십 퍼센트 안에 끝낼 수 있겠죠? 헐, 베이비몬스터 슈쉬! 슈쉬! 죠? A B A B O M O M A A A A 이십일 이십일 Fire.
Fire.
몇 개 남았지? 칠십오. 아이돌 비티에스.
Idol.
어, 어. 에이티즈?
Wonderland.
모르는 노래예요. 웃지 마요. 소녀시대 오. 네 개 틀렸습니다.
The answer is
에이셉 스테이시. 에이셉 꼭 닮은 내 맘 달콤하니.
ASAP.
힙 마마무. 힙 힙 머리 어깨 무릎 힐.
Do you know this song?
카라 미스터. 에이 거기 거기 미스터 여길 좀 봐봐 미스터.
Next question.
에이 갓세븐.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Right.
Oh my god, oh my god. Follow me. 뽀삐 뽀삐 티아라. 아, 이거 노래 부르는 데 집중하면 안 돼.
K-pop song.
아직 맞추는 데 집중 좀 할게요. 아, 자꾸 노래를 부르니까. 손, 여자친구 시간을 달려서. 와, 나 이거 틀리면 안 되지. 시간을 달려서. 가시나 선미.
Do you know what song it is? Gashina.
게시나. 아, 나 이거 아는데.
And the answer is
몬스타엑스인데? 아, 뉴진스 Super Shy. 아, 어떡해.
Super Shy.
나와요. 비티에스 봄날.
Guess the name of the song. Spring Day.
떨어. So Hot 원더걸스.
So Hot.
한, 난 너무 예뻐. 티티 트와이스. 너무해 I like 티티. 롤린 브레이브걸스. 어우, 이 구간을 들어주네 갑자기. 훅 들어와, 훅 들어와. 롤리 롤리 롤리. 달라달라 있지. 이게 달라달라다. 난 달라.
Dollar Dollar.
매력은 어머, 광고.
부담 없이 우리의 라이프타임.
네, 많이 드시고요.
지드래곤 Heartbreaker. You're my heart breaker.
Power off.
골든 헌트릭스. 아우, 이거 왜 자꾸 꺼지니?
Power on. Bluetooth mode.
픽션 비스트. 비스트 픽션.
Fiction.
또 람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Kill This Love 블랙핑크. Crazy. 링딩동 샤이니. Wow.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딩. 위플래시 에스파. Don't stop 흔들린 채 무리해도 can't touch that, can't touch that. 깐말깐말깐. 슈퍼주니어의 미나?
Bonamana.
보나마나가 뭐지? It's the beauty 좋은 아이유.
Do you remember what song it is?
라서 고개를 들어. 처음 들어보는 노래예요.
Menu.
아, 이 구간을 들어주니까. 소녀시대 더보이즈. 아!
The Boys.
어머. 을 알아. 시스타 나인틴 My Boy. 내 맘만 아파.
My Boy.
일곱 번째 감각 엔시티 U. Open your eyes.
Sense.
소녀 아 원더걸스 Nobody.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nobody.
Question.
이글루 Kiss of Life. 하하 어떤 어떤 이글루 I'm so so high. 하루하루 빅뱅. 하루하루 무너져갔네. 퍼펙트 나인 르세라핌. 오버워치랑 콜라보했던 노래죠?
Perfect.
아. 비의 Rainism?
Name the song.
제목이 Rainism 맞나? Rainism. 정답.
ASAP.
에이티즈의
Bouncy.
Bouncy. 아, 뉴진스의 Ditto.
The song is
아, 나 아는 노랜데 에이티즈의. 엑소의 Ko Ko Bop. We going Ko Ko Bop.
Ko Ko Bop.
Mystery 날라 뉴에비오 나나나 에펙스. 이게 뭐지? 아이씨 있지? I see. 맞아 맞아.
Next song.
에이치오티 캔디. 백 개가 넘었네? 뭐야? 몇 개까지 있나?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동방신기 Rising Sun. 최근 보이즈 플래닛 때문에 좀 본격적으로 알게 된 노래. 마 가슴마.
Bonus question.
보너스. Next Level 에스파.
Come into
감정들을 배운 다음 Watch Me. 끝났나 보다. 뭐 사실 기록이 중요하겠습니까? <laughs> 백십육 문제 중에 여섯 개 틀렸어요. 변명? 아, 변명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변명 안 해야겠어. 전 틀린 게 맞으니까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가기 아쉬우니까 아까 맞췄던 것 중에 흥을 못 참지 못했던 노래들을 I'm on my way. 넌 그냥 믿으면 돼. So that is so yeah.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어제랑 또 다른 짜릿한 나. 난 두려워. 남겨질 내가 날 흔들고 돌아서겠지만 betting on you, betting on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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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ing on you. 절대 그대로 못 보낸 나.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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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girl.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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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girl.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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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girl. 언제 봐도 참 낯선 여자야. Hey. 아, 이거 맞춰야 되거든. 아우, 독창적 별명 짓기. 예를 들면 꿍비.
Power off.
어우, 왜 지 맘대로 꺼져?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좋아 좋아 new 에프비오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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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